안녕하세요, 노잼세모입니다. 오늘 영상은 달의 징조가 마무리되고 새로운 트랜스 현상 역행하는 별이 나온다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역행하는 별은 오월 하순부터 구월 하순까지 진행하며 적용 시나리오는 Touch of Sky, 진화의 부름, 프리즘 전쟁, 혹독한 겨울 초보자 시나리오 제외입니다. 이번 역행하는 별 트랜스 현상은 매일 아홉 시 스물한 시 게임 네 시간 현실 시간으로는 삼십 분 동안 역행하는 별이 접근하며 무중력 상태 발생되어 트랜스 영향으로 일부 지상의 시설이 공중으로 끌어올려지며 중대형 거점에서는 더욱 이례적인 공중탐사 환경이 형성되어 공중시설 에너지 링을 활용하여 보물상자와 중력 결정을 수집할 수 있고 달의 징조와 비슷하게 중력 결정과 보물상자를 수집할 때 몬스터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또 현상이 시작되면 특수 무중력 상태, 별처럼 가볍게 라는 특수 무중력 상태에 진입하게 되며 높은 점프력과 공중 체공 능력을 얻게 됩니다. 낙하 데미지나 낙하 영향은 발생하지 않으며 소지 무게한도 또한 대폭 증가한다고 나와있고 공중에서 싸울 수 있는 기술도 새로 생겼고 공중에서 감염물들이 싸워줄 수 있는 발판도 설치돼 있는 것 같습니다. 달의 징조처럼 새로운 Gravity Tide 장비와 접미사 모듈이 나왔습니다. Gravity Tide 장비 세트 효과는 한 개 세트, 점프 높이 증가, 두 개 세트, 탄창 용량 증가, 세 개 세트 공중에 떠있을 때 creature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공중 이동 후 데미지 증가 효과 획득, 네 개 세트 공중 이동 후 데미지 증가 효과 강화입니다. 새로운 모듈 역행하는 별 전용 모듈 접미사 추락하는 별은 하의와 신발 모듈이고 자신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유닛 공격 시 크리티컬 데미지, 원소 데미지, 총기 데미지, 트랜스 데미지 등의 속성 보너스를 획득하고 cradle은 새 시즌에 맞게 조정된다고 합니다. 역행하는 별 기간 중 거점 지면에 분포된 별의 보물 상자를 수집하거나 공중에 떠있는 불안정한 중합체를 획득하고 중력에 의해 변이된 적을 처치하면 특수 소재 중력 결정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한 소재는 제조법을 해제한 뒤 특수 아이템이나 건축 부품 제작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력 중화기는 점프 버튼을 길게 눌러 제자리 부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준경을 켜거나 숄더 샷 상태일 경우 자동으로 부유, 중력 조율제는 사용하면 중력을 일시적으로 조율해 역행하는 별이 유발한 무중력 영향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시 사용하면 조율 효과가 해제되며 반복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다양한 편의성 아이템 제조법과 신규 요리 레시피가 나온다고 합니다. 중력 결정을 이용하여 지면에 닿지 않아도 다른 건축물들을 지탱할 수 있는 반중력 지반을 이용하여 공중 건축물을 만들 수 있고 지반 철거 시 중력 결정이 반환되지 않으니 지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동수단은 현상이 발동된 상태에서 높은 점프력과 체공시간을 가지게 되며 높은 곳에서 착지해도 내구도가 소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별의 보물 상자를 오픈하게 되면 특수 아이템, 요리 레시피, 중력 변이 동물 및 가죽 사 종, 중력 변이 감염물 육 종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감염물은 달의 징조 때 나오지 않았던 변이 감염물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또한 불안정한 중합체를 수집하면 추락하는 별 접미사가 붙은 모듈 Gravity Tide 세트의 유실 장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중력 결정을 모으면 보상을 해제할 수 있고 보상 목록은 신규 무기 스킨, 장식, 아이콘, 소장품 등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수집 가능한 결정의 수량에는 상한이 있고 상한에 도달한 이후에는 누적 속도가 느려집니다. 또한 이벤트 기간 중 중력 결정으로 사용하여 역대 트랜스 룰렛 관련 드랍 아이템 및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으며 해당 교환에는 일정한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 후 트랜스 태그가 있는 서버는 자동으로 역행하는 별 현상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달의 징조 효과는 완전히 중지되며 달의 속삭임은 생성되지 않으며 이미 획득한 아이템은 기존 내구도 로직에 따라 소모됩니다. 무중력 상태가 피브이피 밸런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점을 고려하여 피브이피형 시나리오는 주로 비태그 태그가 없는 서버 중심으로 오픈됩니다. 공정한 피브이피 환경을 원하신다면 비태그 서버를 선택하시고 태그 서버에서는 좀 더 가벼운 전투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현상은 이번 시즌의 신규 선행 체험 시나리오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새로운 트랜스 현상 역행하는 별 업데이트 소식을 가져와 봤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처음 해보는 거라 미흡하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제작할 때는 좀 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원스휴먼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번 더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